여러분은 택배를 어떻게 수령하시나요? 현관 앞까지 편리하게 배달되는 택배, 만약 현관 앞이 아닌 아파트 정문으로 매번 택배를 가지러 간다면 그 불편함은 꽤나 스트레스로 다가올 겁니다. 서울 강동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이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태의 발단은 지상으로 차가 다니지 않고 지하로만 다니도록 지어진 지상공원형 아파트에서 택배 차량들이 지하로만 이동하도록 하면서 시작됐습니다. 문제는 일반적으로 높이가 이 점 오에서 이 점 칠 미터인 택배 차량이 높이가 이 점 삼 미터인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, 아파트 입구에 택배 차량을 주차해두고 손수레를 이용해 현관 앞까지 배송을 하게 되는데, 해당 아파트는 오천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입구에서 안쪽 동까지 일 킬로미터 거리를 손수레를 통한 배송으로 어려움이 생기자 이에 항의하는 택배기사님들이 문 앞 배송을 거부하고 아파트 정문에 택배를 쌓아두는 대치 상태가 됐습니다. 입주민과 관리사무소의 입장은 지상공간 대부분이 공원형 산책로로 구성되어 있기에 택배 차량이 이동 시 어린이 등 보행자와 사고의 위험이 있고 보도블록의 파손 등 시설관리 차원의 문제가 있어 높이 이 점 삼 미터 이하인 저상 택배 차량으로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만 택배를 배송해달라는 입장입니다. 한 번만 도와주세요. 택배 기사님들의 입장은 평균적으로 이 점 오 미터가 넘는 택배 차량을 이 점 삼 미터로 개조하려면 개조 비용으로 백오십에서 삼백만 원가량의 비용이 발생되고 삼에서 사 일 정도의 개조 기간 동안 업무가 불가능하며 줄어든 적재 공간으로 일 회 배송 가능 물량이 줄어들어 그만큼의 영업 손실이 발생되고, 또한 낮은 적재 공간으로 상품 상하차 작업 시 불편함이 커서 일부 단지를 위해 택배 차량을 낮추는 개조를 하는 건 여러모로 손실이 크다는 입장입니다. 택배 차량을 개조해서 영업을 하는 택배 기사님들도 계셨지만 대다수의 기사님들은 이러한 이유로 기존 차량으로 택배 영업을 이어가면서 해당 아파트와 마찰이 심해지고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이번에 처음 발생된 상황이 아니고 이천십팔 년 경기도 다산 신도시에서 처음 같은 사태가 발생되면서 언론을 통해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. 아파트 입주민들과 택배 기사님들이 서로 불편하지 않을 근본적인 해결책은 지하 주차장으로 배송을 하더라도 택배 차량이 진입할 수 있도록 지하 주차장 출입 제한 높이가 이 점 칠 미터 이상이면 되는데, 실제로 이천십구 년부터 법이 개정되면서 기존의 지하 주차장 높이 제한이 이 점 삼 미터에서 이 점 칠 미터로 수정되었지만 법 개정 이전 건축 허가를 받고 지어진 일부 아파트에서 이 같은 문제가 아직까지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공동주택인 아파트가 보편적인 주거 형태로 자리 잡은 요즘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